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안타라스를 잡아볼 예정입니다. 제가 안타라스 레이드를 독식을 하게 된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면 요정 때였을 거야. 슈팅스타 원댐 이백이십사 플러스 엘에 요거 가지고 안타라스 독식이 됐었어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신검 클체 후 안타 독식이 안 됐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신검에서 투사 클체 후 가능으로 다시 바뀌었죠. 이때가 근댐 이백삼십구. 유니크 전설 스킬 없음. 이걸로 잡았어요. 유니크 전설 스킬은 항상 없었어 나는. 네 번째 이제 사신 클체가 됐습니다. 잡을 수 있을까 못 잡을 수, 못 잡을까 여러분들. 투사 때 안타 독식이 사십오 분에서 오십오 분 컷이었어요. 저 근댐 이백삼십구 가지고. 그래서 사신으로 클체가 되고 나서 안타 독식을 도전할 건데요. 자, 몇 분 컷 될까? 투사보다 빠를까 느릴까? 또는 정말 최악의 상황은 못 잡는 거야. 근댐은 도건님 많이 높아졌는데요. spec up 하셨나요? 아니요. 투사에서 넘어오고 나서 건드린 거 일도 없어요. 똑같습니다. 스킬 때문에 무기 차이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고스트 웨폰이라고 여기에 근거리 데미지 십이 올라가는 거 있습니다. 예, 이거 일반 스킬 강화까지 하고 성물까지 하면은 사 렙까지 찍히잖아요. 그래서 근댐 십이가 올라가서 근댐이 더 올라간 것 뿐이고요. 지금 현재 방어구도 아마 그때보다 조금 올라갔는데 이건 ghost body니까 오늘은 어차피 잡고 안 잡고니까 ghost body는 빼고 안타라스 독식 진행을 좀 하도록 하고요. 헬사이드는 안 쓸게요. 왜냐면은 대인전 일 대일 할 때도 헬사이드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는 하는데 모션 때문에 칼질이 빗방이 나서 이번 핵심적인 단일 딜링이 제노사이드 레퀴엠 집중 타격 효과와 더블 슬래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평타를 잘 많이 쳐야 돼. 그래서 헬사이드는 올려놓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자, 가봅시다. 안타라스 입장했습니다. 각각 그 단계별로 몇 분에 이렇게 단계가 나눠지는지도 확인을 할게요.
다 진짜 나만 안 될 순 없지.
남들도 뜨면 안 돼.
이 두 놈들 이거 어? 너희들만 지금 안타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잡을 거야. 우리 레니랑 카라 그냥 어? 어. 레니가 스펙이 높아요. 음. 아니 솔직히 도건아 이번 오늘 머리 좀 친다. 일 번. 도건아 머리 너무 이상하다. 이 번. 사신 독점기에 뇌신 체라 들어가나요? 글쎄 그건 못 봤어요. 체라 들어가봤자 뭐 어차피 못 때리러 가는 거라서. 스펙에 계신 분들은 어 그, 그, 데, 그 디버프가 들어가도 일 단계, 이 단계고 캐비가 뭐?
할 때만
어? 뭐야? 새끼형 언제 나왔어? 아니 쫄이 되게 빨리 나왔는데? 그러면 삼십삼 분쯤에 나온 거네? 나 원래 삼십오 분인가 삼십팔 분쯤에 쫄이 나왔는데 십 분 앞당겼는데? 십 분? 컷 시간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컷 시간까지. 안타라스가 잡힙니다. 아! 아닌가? 엠비티아이도 아이엔티피고 인트피. 어! 잡았다! 십오 분 남기고 사십오 분 컷. 아니 그럼 투사랑 빠따가 똑같네. 그냥 똑같네. 사십오 분 컷 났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투사일 때 근댐 이백삼십구 스펙 변경 없이 사신으로 넘어와서 spec up 하나도 안 하고 안타 잡는데 똑같네요. 와! 파괴장공 나왔어! 야, 투사 때는 안타라스 이십몇 마리를 그렇게 잡아도 안 주더만. 야, 이거 사신으로 넘어오니까 이거 드랍률도 올라갔나? 이거 영웅 연금술 바로 갑니다. 정보를 좀 남겨드리면 투사에서 사신으로 넘어왔을 때 단일 딜링 지금 사십오 분 동안 딜을 한 거기 때문에 변수는 많이 줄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십오 분 컷이었는데 사십오 분 컷을 했다. 이러면은 딜링 차이에 있어갖고 투사와 사신의 단일 디피에스 딜링은 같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 결론이. 사신, 안타, 사십오 분 컷. 오십오 분은 더 저기 몇 번 안 나왔었어. 한 번인가 두 번만 그랬고 나머지 다 사십오 분 컷이었어. 그래서 오십오 분까지는 쓰기는 했는데 그거는 약간 좀 뭐, 뭐가 문제가 있었는지 안타가 컨디션이 좋았는지 뭐 그랬을 거예요. 요거를 같다고 봐야 될지 사신이 딜링이 더 좋다고 봐야 될지는 조금 더 해봐야겠죠. 왜냐면은 사신도 지금 첫 번째 잡아본 거기 때문에 안타 컨디션이 좋을 때 사신으로 오십오 분 컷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더 빨리 잡을 수도 있고. 요거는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지금 방금 하면서 얻었던 화장 요거 칠짜리 만들어갖고 질서연금 바로 가겠습니다. 어 바로 칠 됐고 일단 이거 세 개부터
어떤 곳이나요?
연금석 나와라. 나이스. 자, 여기는 근데 전설무기 나와줘야 돼요. 아로마 여기서 비각인템 나오거든. 만약에 전설템이 뜨잖아. 이런 거 일 티어.
그럼 나 팔아서 가방 사줘.
예?
야?
그 정도 가격은 아니라서. 아니 spec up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아로미한테 괜히 얘기했나? 그래! 오빠가 일 티어 무기 나오면 팔아갖고 돈 보태서 가방 사줄게.
와!
어 그래! 기분이다. 어 나오면.
근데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안 나오면 뭐 없는 거지. 뭐 없는데 뭐 어떡해.
아, 짜증나.
뭐 없는데 어떻게. 어, 어, 안 나왔으면 배째야지 뭐.
택진이 형 제발.
<laughs>
내 가방에 걸렸어.
갑니다.
그래! 가보자! 나도 오랜만에 아로미한테 좋은 남편 돼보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가! 어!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아씨.
아이씨. 알아, 뭐 어떻게, 어떻게 뭐 판교를 가갖고 한번 따져야 되나? <laughs> 내 가방, 어? 내 가방. 연금술 내 가방. 자, 안타독식을 한 스펙 공개하겠습니다. 아마도 이게 제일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요거보다 조금 더 근댐이 낮아도 상관은 없어요. 아주 쬐끔은. 왜냐면 사십오 분 컷을 했기 때문에 뭐 오십 분 컷, 오십오 분 컷도 어쨌든 잡는 건 잡는 거잖아. 그쵸? 그 때문에 저보다 스펙이 조금은 더 낮으셔도 되는데, 일단 도건이 스펙 같은 경우는 아판, 지휘관 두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싹 차고 있습니다. 일 티어 그림리퍼 사이드 들고 있고요. 나머지 이렇게 싹 차고 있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 액세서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룬, 룬 정보는 힘룬에 당연히 분노룬, 지룡수정까지 마무리 지어놨고, 그 다음에 변신은 신화 변신의 드래곤 슬레이어 크리스토이더류. 아마 제, 저랑 스펙이 똑같은데 변신이 전설 변신이다. 그건 차이 없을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지대한 영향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조합은 제가 커검이 있기 때문에 커검 조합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호성은 뭐 대충 요렇게 돼 있고, 상세 스펙이 어떻게 되냐? 근거리 데미지 이백사십칠, 근거리 명중 삼백육, 근거리 치명타 육십삼 퍼센트, 나머지 INT 관련이나 그런 거 관련해서는 전혀 몬스터한테 데미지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없고요. 마찬가지로 피브이피 데미지는 이제 안, 적용이 안 돼요. 근데 안타라스는 옛날 피씨 리니지부터 용급들, 뭐 안타라스, 파프리온, 린드비어르, 발라카스 이 친구들은 reduction이 있어요. 특이하게 리덕 무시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건 예상일 뿐 확실하게 알아본 건 아닙니다. 그래서 리덕 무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근해 무시도 좀 중요하죠. 사신이 가지고 있는 스킬 중 데스사이드 이클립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오래오래 때리는 몬스터한테는 영향력을 줍니다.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 안타라스기 때문에 스턴 적중 마이너스 시킨다고 좋을 것도 없고, 애초에 씨씨기 면역이기 때문에 스턴 내성 내려간다고 좋을 것도 없어요. 근데 reduction 마이너스 이십, 데미지 감소 퍼센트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요것도 들어가고요. 근댐 마이너스 이십은 뭐 상관없고 어차피 뭐 물량 남았으니까. 방어구 방어구 플러스 이십 방이 안타라스의 방어구를 올려주는 거예요. 왜냐면 방어구는 원래 떨어져야 효율이 좋은 거고 올라가면 플러스 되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원래 마이너스가 되면은 버프고 플러스가 되면은 디버프입니다. 그리고 안타라스의 근거리 회피, 투사로 따지면 피어 같은 느낌이죠. 요런 것까지 있기 때문에 데스사이드 이클립스 꼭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스킬은 이렇게 이신스의 육전스 그림리퍼가 없습니다. 그림리퍼 없이 잡은 거예요. 그림리퍼 있으신 분들은 근댐이 더 낮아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 스킬은 풀영스, 그리고 일반 스킬은 필요한 것들 다 삼 렙 찍어놨는데 얘를 안 찍었네. 좀 모자라가지고. 명중이 그러면은 조금 낮아져 있는 상태였겠네요. 일 강 찍어놨고.
자, 요렇게 해갖고 스킬까지 한번 싹 보여드렸고요. 안타라스 관련되어 있는 스펙들 전부 다 상세 공개. 요 정도면은 아, 도건이처럼 안타라스 한 사십오 분 컷 되겠구나. 어, 내가 도건이보다 스펙이 조금은 딸리는데 한번 도전은 해봐야겠다. 어, 이런 생각 가지시면 되고, 도건이보다 스펙 높으신 분들은 안타라스 독식이 무조건 되는 거예요. 사신으로. 투사로. 투사 사신은 무조건 됩니다. 요 마지노선 잘 생각해 주시고 안타라스 독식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